어, 대현이 좋은데? 그쵸? 어, 대현이 좋아.
어, 대현이 너무 좋은데요?
네.
수비?
아니, 그, 한번 벗기면 찬스 딱 나거든요, 이쪽에.
아,
아, 물론 공격도 너무 좋은데, 어, 수비도 너무 좋아요.
어, 수비 좋아.
대현이랑 하니까 뭔가 안정감이 있었어요.
좋아?
<laughs>
다행이네.
어, 둘이 원투 좋더라.
어, 좋았어요. 뭔가 저랑
좋았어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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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타일이 비슷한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아, 네.
아니, 달라고 또 모션을 하니까 준 걸 수도 있어, 네가.
아, 그죠.
네가 원래 표현을 잘 안 하잖아.
아,
블루, 블루 이겨줘!
유한별도 이제 태훈이구나. 아. <laughs> 서한이한테 발린 거지, 방금.
아니야, 한별이는 막았어.
아, 막았나?
오?
어이, 뭐야.
사람이 양승이 준 거야.
됐다, 연결하면 된다.
아, 그게 안 들어가지네.
간다.
오!
간다.
아, 짧았다. 효타 네가 벌려야 돼.
뭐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 있나 봐. 자꾸 차네. <laughs> 계속 차네, 아까부터.
조금, 조금씩 안 미끄러워지고 있다.
네.
이, 이럴 때가 제일 위험한 거 아니야, 솔직히.
네.
이게 돌리다가 우리끼리 뺏겨버리니까.
그러게, 오늘 압박이 앞에서부터 세가지고 지금.
어. 근데 솔직히 쉽- 쉽지 않아.
어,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오기 전에 빨리 돌려야 되는데 그만큼 줄 데가 없으니까 못 주는 거잖아.
음.
어?
어, 뭐야.
아, 이거 들어갔다. 아우.
그 사이드 패스 많이 해야 돼. 사이드에서 사이드로.
영승이가 뛰면 무조건 우당탕탕이거든. 저런 거 저런 거 하면 안 돼.
아우, 졌다 이건.
어, 뭐야.
블루 오늘 골대 운이 좋은데.
아니, 원석이답게 막았는데?
블루 오늘 잘하네 또. 아이고.
줘야지. 나이스.
아, 나이스.
어, 뭐야.
아, 골이다. 야, 밑으로 깔아쳐야 되는데.
와, 진짜 미쳤는데.
아,
청훈이 미친놈처럼 뛰네. 나이스.
찬스다. 아, 와우.
와, 이거 좋았는데. 와, 씨. 진짜 패스 미쳤는데. 서한이 대단하다.
우리도 수남이 수비할 때 수남이 공, 공략해야 돼. 수남이 마음이 착해서 <laughs> 착한 마음.
순아가 줘. 그럼 줄 수도 있어.
진짜 사람들이 존나 성악설이라는 게. <laughs> 어떻게 이 사람
한별이한테는 얄짤 없어.
한별이 형은 여기 쓰러졌어도 안 불었잖아 이러면서 하는데. 안 불면 킥고잉.
수남이한테 아픈 척만 하고.
됐어, 됐어, 됐어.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은 골 때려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받아. 처음부터 한별이 형이 벌리고 원석이가 내려와서 받았어야 돼.
됐다. 실수할 때 됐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자꾸 서로 가운데 올라가잖아. 둘이 세 명. 쭉 벌려야 되는데.
다시 하자 다시.
이러면 이제 공간이 막히지.
실수할 때 됐어.
우와.
또, 또 가냐? 야, 이거 들어갔어?
와, 솔로 플레이, 솔로 플레이.
실수할 때 됐어.
준태골, 준태골.
야, 원성아 한 세 번 막았으면 됐어.
그냥 먹힐 때 됐지 뭐. 여기 승리 지분은 영우한테 다, 다 있네.
표정이 안 괜찮다.
이미 졌어.
흔들렸다.
아, 묵해야 되는데 얘네. 무승부해라, 무승부. 오.
어, 분위기 좋아.
돌아놓고 뜯어버려.
좋다.
좋타기 있지. 그렇지.
오.
좋타기 해줘야지.
오.
우와.
또야?
역습이야 계속.
아.
수환이 저거 못 잡지.
나이스 인수 나이스. 제자리 제자리.
초록색이 진태형 존나 혹사시키네.
우리는 근데 지칠 때까지 기다리자.
잘한다.
저기, 저렇게 끌면 안 된다고.
잘한다.
진짜 열심히 뛴다, 쟤.
진짜 열심히 뛰고.
선혜가 살짝 내려가.
야, 못 잡어.
저건 줘봤자 못 잡으니까.
나이스 나이스.
호선아 넌 그냥 저렇게 <laughs> 저기서 그냥
천천히 천천히.
야,
아, 우리
때려.
수비, 수비 탄탄하다.
오늘 수환이 슛, 슛 들어갈 만한데 안 들어간다.
아, 한별이 오늘 실수 많이 하네.
올라
어, 그래. 저 앞으로 나왔다. 한별이 나왔다. 빨리 가야 돼.
야, 야 터치 좋았는데?
오.
그게 튕겨버렸네.
좋다.
연결, 연결.
좋아.
아, 빵승이 아깝다.
영승이 컷.
주고. 준비가 다시.
어?
패스 패스 받기 전에 통통 튀고 있어야 공을 받지. 그렇게 튀고 있어야 받지.
좋지 않다.
또 다 공으로 몰려가잖아.
어, 한별이. 한별이.
아 지금 진짜 위험한데 그래.
어, 좋아.
위기의 그림.
좋아, 인수.
살짝 톡. 늦어, 늦어.
아, 나이스, 나이스.
영승이 뭔가 존나 꾸미는데.
누구? <laughs> 잘한다, 인수.
그러네.
집에서 포즈를 잘못 알고 있나?
이럴 때 사이드로 사이드 내려와 내려와 네가 와서 받아줘.
오오오. 우리 한별 잘한다.
지시를 아예 안 들리게 하네.
잘하지.
우리 한별 잘해.
받아야 돼.
십 분, 십 분 게임이죠?
어. 그냥 바로 잘라버려 그냥.
오. 뻥, 뻥.
아 좋아 좋아.
근데 저짓거리 하다 뺏겼네.
아
한별이 형이 요즘 좀 재미 들린 것 같아.
지금 답답하니까
아니 지금 독보적인 슈터야 제가 지금. <laughs> 유한별이.
답답하니까
제일 많은데요 지금.
어.
그 저 근데 저 비실비실님이 통해.
야 갔다 이거. 와. 어, 저 새끼 음베페 같았어. 어.
잘한다.
와.
일 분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소요타크 정하려고 볼 쳐.
뚫어. 아, 아 아쉽다. 아, 너무 아쉽다.
일 분 남았습니다.
아 안 들어가네. 알겠어 알겠어.
좋다. 주고.
아 안 들어간다. 근데 오늘 안 좋다.
압박, 압박.
어우.
야, 차, 마지막 기회다 이거.
와!
와.
와!
야, 패스 좋은데. 아.
어, 다쳐, 다쳐. 어, 네.
앞에 있잖아.
어!
바로 바로 바로. 이거 각 왜 그러? 패스 각 왜 그러냐?
바로, 바로.
원석이 이제 키퍼 볼 때도 편해.
아이고. <laughs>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길은 잘 보는데 실력이 안 되네.
와!
와.